안녕하세요. 땡글밍키입니다. 오늘은 미키 squishy와 디즈니 키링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디즈니 키링은 squishy는 아닌데 제가 예뻐서 구매한 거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squishy부터 소개해드릴게요. squishy는 총 5가지인데 워낙 유명한 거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먼저 미키 버거입니다. 제가 이 squishy는 영상으로 많이 봤는데, 영상이 아니고 사진으로 먼저 봤는데 좀 큰 squishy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작아서 너무 놀랐어요. 여기 보시면 야채가 표현되어 있고요. 굉장히 귀엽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느리게 상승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빨리 상승하는 편이고요. 그렇게 푹신푹신한 느낌도 없어요. 그냥 귀여워서 구매한 걸로. 네. 느낌은 제가 그렇게 썩 좋아하는 느낌은 아니네요. 두 번째 미키 squishy고요. 사실 이 squishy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엄청 생긴 게 귀엽습니다. 이건 역시 빠르게 상승하는 편이라 그렇게 푹신푹신한 느낌은 아니고요. 그래도 미키처럼 아주 리얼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세 번째입니다. 이건 역시 빠르게 상승하는데 앞에 두 개보다 더 빠르게 상승하는 것 같아요. 디자인도 네 가지 중에서는 그렇게 좋아하는 디자인도 아니에요. 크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작아요. 제 손바닥보다 작은 크기네요. 누르는 즉시 올라옵니다. 마지막으로 메론빵입니다. 메론빵 squishy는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는데 미키 모양은 제가 처음으로 가지게 된 거예요. 이렇게 누르는 맛이 안 나네요. 그냥 디자인이 귀여워서 이건 역시 구매한 겁니다. 이렇게 네 가지 많이 보셨고요. 그리고 미키 핫케이크가 있는데 이건 제가 너무나 구하고 싶었는데 파는 곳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운 좋게 번개 상태에서 예약 판매가 시작되어서 재빨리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그렇게 큰 크기는 아니에요. 사진으로 봤을 때 많이 큰 줄 알았는데 앞에 크림이 올려져 있고요. 크림 역시 푹신푹신하고요. 이것도 누르는 떼는 즉시 바로 올라오네요.
미니 모양도 있는데 미니 슈크림도 있는데 그건 진짜 구하기 힘들어요. 예, 지금까지 미키 스퀴시 5종류 소개해드렸고요. 이제부터 소개해드릴 거는 squishy는 아닙니다. 그런데 너무 귀엽게 생겨서 소개해볼게요. 짠! 이렇게 4가지입니다. 이거는 일본 디즈니랜드 앞에 가면 본보야주라고 아주 큰 굿즈샵이 있어요. 그쪽에서 구매한 거고요. 본보야주는 일반 디즈니 스토어보다는 좀 더 많은 상품이 있고 또 다른 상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저는 디즈니 스토어보다 그런 본보야주를 더 좋아하는데 그쪽에서 이제 보자마자 바로 구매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디즈니 팝콘통이에요. 팝콘이 하나하나 아주 리얼하게 들어있고요. 여기 보면 도널드 팝콘통입니다. 이거는 진짜 열려요. 안에 보시면 뚜껑으로 해서 열리고요. 뭐 미키도 있고 미니도 있는데 제가 파란색을 좋아해서 파란색하고 초록색 좋아하거든요. 파란색을 좋아해서 도널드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이걸 구매하게 되었어요. 팝콘 모양도 쭈글쭈글하고 진짜 팝콘처럼 되어 있고요. 엄청 귀여워요. 도널드 덕 리본도 있고요. 딱 봐도 도널드 덕 같잖아요. <laughs> 이거는 구매하고 싶었는데 구매하게 돼서 굉장히 좋아요. 두 번째는 미니 후라이팬이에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후라이팬도 미니 트레이드 마크로 되어 있고요. 빨간색으로 해서 흰색 도트점이 되어 있고요. 이건 뭐 햄인가요? 계란 후라이에 가서 노른자가 미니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뒤집개도 아주 아주 귀엽게 표현되어 있어요. 제가 조그마한 미니어처도 좋아하는데 그쪽에서도 이렇게 음식 모양으로 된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망설임 없이 구매했습니다. 이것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세 번째는 미키 우동이에요. 우동 너무 <laughs> 맛있게 표현되어 있어요. 리얼하고요. 여기 새우튀김 있고 계란. 요건 뭔가요? 알 수 없는 칼도 있고요. 요거는 양념통인가요? 아마 우동에 뿌리는 그런 양념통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귀여워요. 맛있게 생겼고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네, 우동 그릇하고요. 마지막으로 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즈니 키링입니다. 미키 초밥이에요. 초밥이 너무 맛있게 되어 있고 리얼하게 되어 있고 하나하나가 다 귀여워요. 여기 마차도 같이 있고요. 잘 보이시나요? 여기 초록 색깔로 되어 있어요. 뭐 squishy는 아닌데 하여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정말 너무 갖고 싶어서 이불로 그 디즈니랜드로 가서 구매했거든요. 여기 계란, 초밥, 연어, 뭐 새우, 막기도 있고요. <laughs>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귀엽고요.
이렇게 디즈니 키링은 4가지 제가 구매했어요. 다른 디자인도 있었나? 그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이거 산 거 후회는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키링이랑 squishy 두 가지 종류 소개해봤는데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땡글밍키였습니다.